IPS C 타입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, 컴퓨터 모니터링, CPU GPU RAM 디스플레이, 스마트 스크린, AIDA 육십사 필요 없음, 팔 점 팔 인치, 육만 오천칠백칠십 원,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IPS C 타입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, 컴퓨터 모니터링, CPU GPU RAM 디스플레이, 스마트 스크린, AIDA 육십사 필요 없음, 팔 점 팔 인치, 육만 오천칠백칠십 원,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IPS C 타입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, 컴퓨터 모니터링, CPU GPU RAM 디스플레이, 스마트 스크린, AIDA 육십사 필요 없음, 팔 점 팔 인치, 육만 오천칠백칠십 원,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IPS C 타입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, 컴퓨터 모니터링, CPU GPU RAM 디스플레이, 스마트 스크린, AIDA 육십사 필요 없음, 팔 점 팔 인치, 육만 오천칠백칠십 원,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